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대디 김성수입니다. 오늘 가져온 차량 더뉴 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브이아이피가 아니고 <laughs> 이게 앞쪽을 보시면 더뉴 카니발로 개조를 해놓은 차량입니다. 사실은 올뉴 카니발이에요. 이천십육 년식의 올뉴 카니발에다가 앞쪽을 사고가 있어서 개조하신 게 아니라 그냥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애정을 담아서 앞쪽 개조, 그리고 위쪽 루프 등등 엄청나게 튜닝해 놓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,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, 오늘 제가 판매하는 금액은 천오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이디 안개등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백미러에도 상시 점등되게 튜닝을 해 놓으셨고, 사이드 스커트 보시게 되시면은 엘이디로 이렇게 은은하게 양쪽 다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것 이외에도 휀다, 본네트, 문짝, 뒤엔다, 트렁크 풀 방음을 해 놓으셔서 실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자동문은 당연히 잘 작동이 되고, 위쪽에 루프 박스, 이게 차문을 잠그면 같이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. 루프 박스도 공간을 굉장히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앞쪽 타이어도 새 것처럼 아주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뒤쪽 타이어를 보셔도 앞쪽과 똑같은 tread를 보실 수가 있고요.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칠 인이지만 사 인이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필요시에는 이 밑에서 의자가 나오는 차량이죠. 자, 이렇게 실내를 보게 되면 전자식 기아봉을 튜닝을 해 놓으셨고, 이쪽에는 통풍 시트, 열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앞뒤 풀 방음을 해 놓으셨지만 천장까지도 풀 방음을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뒤쪽에 엘이디 램프 다 장착이 되어 있고, 이렇게 껐다 켰다. 이 사이드 스커트에도 엘이디가 들어오지만 문을 열게 되면은 도어 풋등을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. 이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풀 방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이 굉장히 조용해요. 원래 이렇게 타이어 소음이 찍 하고 많이 올라오는데 휀다, 문짝, 뒷문짝, 트렁크, 뒤엔다 다 풀 방음을 해놨기 때문에 그것만 해도 사실 몇백만 원 비용이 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차량이 굉장히 조용하고 일 인 신조 차량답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엑셀링에서도 반응 속도 바로바로 잘 나오고, 누유가 일단 하나도 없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, 누유 하나 없는 차량. 만약에 누유가 있다 그래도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천장도 하이 리무진처럼 튜닝을 다 해놓으셨고 너무 이뻐요. 너무 한 땀 한 땀 정말 일 인 신조 차량을 사셔서 관리를 너무 잘 하셨다는 게 차 곳곳에서 다 티가 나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천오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